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중형 에스유브이 대표 주자 이천이십육 년형 싼타페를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매년 조금씩 변화를 거듭하며 진화해온 싼타페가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어떤 변화를 맞이했는지 디자인부터 powertrain, 기술, 안전장비, 그리고 주행 경험까지 하나하나 짚어볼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먼저 외관을 보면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싼타페는 보다 과감하고 박스형 디자인으로 강렬한 첫인상을 줍니다. 전면의 그릴은 더 넓고 공격적인 스타일로 다듬어졌고 H자 형태의 엘이디 램프 디자인은 존재감 있는 헤드라이트와 조화를 이룹니다. 강인해 보이는 외관 덕분에 랜드로버적인 느낌도 있다는 평이 있을 정도죠. 실내는 기술과 편의성 측면에서 한층 진화했습니다. 기본형 Exclusive trim에도 이제는 파노라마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들어오기 시작했으며 십이, 삼 인치 컬러 엘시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이어진 구성은 시각적으로도 매우 임팩트가 큽니다. 또한 센터 콘솔 커버는 앞뒤 어느 쪽에서나 열 수 있게 개선되었고 삼 열 전용 공조존, 이 열 좌석 등받이에 통합된 유에스비 포트 등 사용자를 세심하게 고려한 배치들이 돋보입니다. 편안함을 더하는 요소들도 다양합니다. 풀 레이아웃의 실내 공간은 최대 칠 인승까지 수용 가능하고 파노라마 선루프는 실내를 한층 밝고 넓게 만들어줍니다. 여기에 최신 노이즈 캔슬링 기술을 적용해 정숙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는 것도 장점 중 하나입니다. 멀티미디어 시스템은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고 보스 사운드 시스템과 에이아이 기반 음성 비서도 탑재되어 있어 한층 풍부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 쪽에서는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가솔린 터보 이 점 오 엘 엔진이 탑재된 비하이브리드 모델은 기존의 팔 단 dual clutch 트랜스미션 디씨티 대신 토크 컨버터 방식의 새 팔 단 자동 변속기로 대체되었는데요. 이는 디씨티의 잦은 결함과 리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조치로 주행 부드러움과 신뢰성을 크게 개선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기존 육 단 자동 변속기를 유지하되 트림 구성이나 내장 옵션에 소폭 변화를 주었습니다. 트림 구성과 가격대를 살펴보면 기본 가솔린 에스이 trim은 약 삼만 사천팔백 달러부터 시작해 다양한 에이더블유디, 하이브리드, 고급 사양 trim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기 있는 칼리그래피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오만 이백오십 달러 수준입니다. 국내 수입 여부는 정확하지 않지만 해외 기준으로는 꽤 다양한 선택지가 마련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주행 및 실생활 사용성에 대한 평가도 균형 잡혀 있습니다. 에드문즈 위 테스트에 따르면 엑스알티 trim 기준으로 영에서 시속 육십 마일 가속은 약 칠, 이 초로 적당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코너링에서의 안정감, 부드러운 승차감 등도 호평을 받았습니다. 다만 실제 하이브리드 연비는 이피에이 추정치보다 낮게 나타났지만 그래도 가솔린 모델보다는 확실히 경제적인 편입니다. 안전성과 편의 기술도 풍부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기준으로 디지털 키, 블루링크 플러스 원격 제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무선 충전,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 등이 제공됩니다. 또한 리미티드 및 엑스알티 trim에는 듀얼 무선 충전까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한편 차량 생산 출시 일정도 언급할 만합니다. 캐나다 시장 기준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싼타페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중순부터 생산이 시작되었으며 공식 딜러 출시는 팔월부터 이루어졌다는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싼타페는 외관의 강인함과 실내의 편리함, 부드러운 주행과 신뢰성을 모두 갖춘 밸런스 있는 에스유브이로 거듭났습니다. 듀얼 클러치 방식의 문제를 개선하고 사용자 중심의 디지털화, 기술 강화, 내실 있는 구성으로 다시 시장 경쟁력을 확보한 모습이라 할 수 있죠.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싼타페의 주요 포인트들을 꼼꼼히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이나 궁금한 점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